오늘의 존맛탱구리 일기. 집에 냉동만두가 있는데 도대체 이건 만두국 아니면 구워먹고 쪄먹고 말고는 안 먹게 돼서 인터넷 검색을 해봤다. 만두를 으깨서 볶음밥을 만드는 것을 봤다. 그렇다. 오늘은 만두 베이컨 볶음밥과 짬뽕 계란국을 만들 것이다. 오프닝 멘트 관계로 채소 손질 설명은 넘어가자. 베이컨을 길게 잘라주고 잘게 썰어준다. 솔직히 살면서 베이컨 처음 써봤다. 스댄 볼에 만두 다섯 개를 넣고 자르고 찌개고 쪼사준다. 썰어놓은 베이컨도 미리 넣어놓는다. 먼저 짬뽕 계란국부터 만들 것이다. 고추기름을 부어주고 파와 양파를 넣어준다. 적당히 숨이 죽으면 고춧가루를 뿌려준다. 타지 않게 볶아주다가 물을 부어준다. 색깔이 좀 맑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넣었다. 치킨 스톡 반 숟가락을 넣어주고 풀어준다. 국간장으로 향과 간을 해주고 계란 하나를 풀어준다. 메무리로 얼큰하게 땡초 한 주먹을 넣어주면 끝! 이제 만두 베이컨 볶음밥을 만들어보자. 파기름을 내주고 만두와 베이컨을 넣어준다. 적당히 익으면 즉석밥 그대로 때려 넣어준다. 밥을 풀어주고 소금 한 줌 뿌려 간을 해준다. 밥에 기름이 코팅될 때까지 볶아주다가 후추 뿌리고 마무리한다. 처음 그릇이 너무 큰 것 같다. 그래서 작은 그릇 두 개로 교체했다. 팬에 뒤집어 엎어준다. 볶음밥을 가장자리에 몰아넣고 빈 공간에 기름을 두르고 계란물을 부어준다. 오믈렛처럼 저어주면서 반숙 느낌으로 끝내준다. 마무리는 파슬파슬 파슬리를 뿌려준다. 먼저 짬뽕 계란국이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죄송하다.
음, 오, 맛있네. 음, 오, 만두맛 나는데 이거. 어, 칼칼하다. 음, 와, 음, 맛있네.
생각보다 간단하면서 맛있었다.
아, 아, 시원하다.
만두의 맛이 살짝 나면서 볶음밥의 존재를 잊지 않은 맛이다.
음, 음, 와, 와, 아, <clears throat>
집에 만두가 있다면 무조건 해먹어보자. 짬뽕 계란국은 순두부찌개와 계란국의 딱 중간이면서 짬뽕 느낌이 난다. 역시 중식은 마지막에 깔끔하게 요구르트를 한 잔 먹어주면
와, 맛있다 이거. 존맛탱구리.